안녕하세요. 인물연구소 드림빌더 나작지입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끝까지 한 사람, 조앤 K 롤링입니다. 조앤 K 롤링은 어떻게 세계적인 작가가 될 수 있었을까요? 영국의 싱글맘 무명작가 조앤 K 롤링은 어린이를 주 고객으로 쓴 아동도서, 판타지 소설 해리포터 시리즈로 세계적 스타 작가가 되었습니다. 조앤 K 롤링의 첫 판타지 소설 해리포터 시리즈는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동화 작품인데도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모든 연령대에 걸쳐 독자층을 형성하는 진기록을 세웠습니다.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상상력이 뛰어났다고 합니다. 또 이야기하는 것을 매우 좋아해 자신이 꾸며낸 이야기를 주변 사람들에게 자주 들려주곤 했답니다. 자신이 좋아하는 일이니까 그렇게 열심히 상상 속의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. 조앤 K 롤링은 성인이 되어서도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고 성실히 노력한 결과 무명의 어려움을 딛고 출간의 기쁨을 누렸습니다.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꾸준히 한 결과 해리포터 책은 불티나게 팔렸고 그녀의 삶을 순식간에 바꾸어 놓았죠. 성공하려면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. 판타지 소설 해리포터 시리즈의 성공으로 생활보호 대상자에서 일약 십억 달러가 넘는 돈을 거머쥔 조앤 K 롤링. 그녀는 딸 한 명을 키우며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이혼녀로 하루하루 힘들게 생활을 하며 살았었죠. 그런 그녀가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가 된 것입니다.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이 천구백구십칠 년 유월 이십육일 처음 나온 이래 해리포터 시리즈의 책이 나오는 날이면 독자들은 더위와 추위를 가리지 않고 아침 일찍부터 서점 앞으로 몰려들었죠. 해리포터 시리즈 이야기는 첫 권이 나온 이래 십사 년간 모두 일곱 권의 두꺼운 책과 여덟 편의 거대한 영화로 제작되었습니다.
책은 육십칠 개국 언어로 번역되고 백삼십여 나라에서 출간되어 총 사억 오천만 권 이상이 판매되었고 영화로도 만들어 육십억 달러가 넘는 흥행 수익을 올렸습니다. 오늘 방송의 요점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끝까지 한 사람, 조앤 K 롤링과 해리포터이었습니다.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고 성실히 노력한 결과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인물연구소 드림빌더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생생한 이야기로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